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리둥입니다. 제가 오늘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오늘의 방송은 배그를 할까, 배피를 할까, 배그를 할까, 배피를 할까. 아주아주 아주 고민한 답은 레식입니다그 전에 라면부터 먹죠. Bum bum bum. Fuck you, man. Protect the bio container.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Stop securing the container. Chính、oh. phủ Mm? time expired container was not secured op-4 failed their mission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Good work. The biohazard c o n t a i 오! 오! 어! 어! 이 깜놀했네. 언제 왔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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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피주 뭐야? 피 뭐야? 피 뭐야? 어? 피 뭐야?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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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깅한가 뭐지? 이게 꼴등 좋고요. 어, 해리퍼드 기지 못한 전 주간. 주간이. <laughs> 이맵 재밌죠? 전이 맵에서 글라즈를 한 번씩 합니다. 어, 그쪽에서 튀어나와서 글라즈로 해주면은 한 번씩 이겨요. 어, 펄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ensor oh i well Woo! heartbeat sensor 다리! 무조건 3층입니다. 여기는 웬만하면 다 3층을 해요. 아, 사실, 아니, 왜 제가 카파라서 그렇지, 다른 데서는 자신감도 못 키워다니. located. 빨리 잡아 주시고, 위자료는 고독을 좀 모아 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마 대단이두개 거든요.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h, all friendly. Op two. Wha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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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잡나. 원이요그니서차 나갔어. Second oh Ten seconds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아, 제발. 아니, 이거를. 뒤에 따라오던 밴디 왜 도망쳤어? 으 어, 아, uh, 안 돼. 나 샷건을 잘못 써요. 왜? 내가 이득인 건데. 아, 있어. MVP 할수 있었는데. 아예 오늘 방송은 이렇게 끝이 맺게 됐습니다. 어 사실 레버식은 제 방송에서 처음 선보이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안하고 가면은 네님 마음인 네 거죠. 예 하튼간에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구요. 제 방송 이렇게 지루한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ike